W said, 와우.
절반은 여기 온 것 같은데. 아무 때나 쏴도 다 맞는 거 아니야? 아우, 여기가 바로 전쟁터지, 전쟁터. 아, 뭐, 뭐 클릭하니 나. 구경하러 가야지.
W said, 개머리판 잡습니다.
어우, 눈앞에도 있는데?
이 번 팀 있음 조심.
까비.
이 번이네? 아이고.
W said 방심함.
뭐야 이거? 백룸에 갇힌 놈인가? 둘이네? 아이씨. 기다림의 시간이다. 하나 왼쪽, 하나 오른쪽.
안 나오네, 각이. 아, 쟤네 둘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. 뒤로 빠졌을까? 방심하면 안 돼.
더블유 세드 연막탄 페이크하면 한 번쯤 얼굴 내밀 법도 한데 빠진 건가?
그거 노리고 절로, 그거 노리고 쏜 거긴 한데. 아직 있는 거 같긴 한데요. 소린 저기서 나는데? 위에서 있는, 위에 있는 거 같은데?
옥상인 듯.
일 층에 있는데? 위에 하나, 일 층 하나?
보임. 거기 있으면 삼 인칭으로.
살리러 와야지. 어서.
무관이나. 무관이다. 아이. 오오오오오. 오, 심상치 않은데. 오, 심상치 않은데. 두 명인데?
더블. 컵.
<laughs> 컷!
나이스.
님 시체 어디야?
바사.
님 어디에요? 뭐야? 왜 여기 어디인가 했어?
거기 근처. 바위.
아, 여기 있다. 갓카까지 가야 되나?
보신 줄 알고 무지성 돌격하다 그만 유우.
그럴 수 있지. 아이고, 무섭네. 무서워라.
뭐 없니? 아, 얘 먹을 게 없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서 죽은 거였구나. 아,
버기 저기슴.
저게 더 안 가까울라나? 아이씨, 좀 아픈데. 아, 참패야?
이응 키읔. 침착하게 잘하심.
경건하게. 어우씨, 무섭긴 했어요. 손에 지금 땀남. <laughs> 떨리진 않는데 손에 땀남. <laughs> 뭐 이거? 이건 못 참지.
더블유세드 환경 설정에서 키 설정 일반 카테고리 밑에 점프 지형지물넘기 그거 끄세요.
근데
대문자 키로 지형지물 지물넘기로 하시면 편해요.
뭐야, 어디 갔어?
감사합니다.
어우씨, 바로 부활했네? 링스로 헤드샷이라니 너무 잔인해.
하나 지나갔는데 여기. 한 발 남았다. 야무지게 써야 되는데. 아, 이거 그, 그 상태에서 수그려버리네. 이야, 이거는 예상한 게 아닌데. 아, 그래도 링스로 한 세네 마리 잡았으니까 이득입니다. 이 정도면. 모시러 왔습니다. 창고 털었나요? 디엠알 하나 주워가야 되긴 하거든. <laughs> 링스를 아무것도 없네. 그럼 어쩔 수 없지. 죽여서 뺏어야지. 응? 어, 뭔데? 어, 이거 아플 건데. 거기 어디쯤 보급 떨어짐. 정, 그, 여기서 좀만 더 가면. 저기 있다. 빨간색 불빛 오른쪽. 예. 그 저 앞에 여기쯤 어디에 지금 몹 있어요? 어, 방금 불빛 저 총소리 난데. 드시죠. 저는 저는 필요 없습니다. 바로 위에.
나 왜 총알이 없니? 여기?
W said, 잉. 애가 아니었냉.
거기 있어야지. 어디 갔어?
냉. 지풀 뒤에.
어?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붙고 있네요. 한 마리? 뛰고 있다. 정면. 에스이 방향. 일뚝. 빼꼼하면 넌 죽는 거요. 나이스 샷. 깔끔했다. 아이, 깔끔했다.
W said, 깔끔.
아우, 캐리했다. <laughs> 얘 무조건 업로드다.
U. 똥싸땅.